를 따라합시다. 영광의 탈출. 430년 애굽에서의 생활은 비참했습니다. 그러나 430년의 노예살이를 끝나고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출애굽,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영광의 탈출입니다. 왜? 자기들을 노예로 430년 애굽에서의 생활은 비참했습니다. 그러나 430년의 노예살이를 끝나고 애굽에서 빠져나오는 출애굽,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영광의 탈출입니다. 왜? 자기들을 노예로 부리는 그들, 그 궁궐로부터 시작해서 온 애굽 땅에 장례곡이 울려 퍼지면서 장남이 죽고 초태생이 죽는, 그래서 무서워 벌벌벌벌 떠면서 그 430년 노예했던 히브리 사람들이 자기들을 부렸던 주인들에게 원하는 대로 금도 은도 보배도 보화도 좋은 의복도 다 그들에게 상납을 해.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가 됐어요. 그래서 그 많은 것들을 다 이제 채워가지고 애굽을 빠져나오는 그 탈출, 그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영광의 탈출이죠. 근데 첫째로 영광의 탈출이 가능했던 원동력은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41절 시작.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누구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가 어디에서 나왔은즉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은즉. 할렐루야. 여러분, 지나간 인류의 역사 가운데 대규모의 노예 반란이 성공을 하지 못한 배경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로마 제국에서는 스파르타쿠스의 난이 일어났고, 중국에서는 한건족의 난이 일어났고, 근래 우리 한국에서는 전라도 고부에서 동학혁명이 일어났는데 이게 다 반짝혁명으로 끝나고 실패를 했어요. 그러면 실패한 이유가 뭐냐? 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노예와 서민계층의 힘만으로는 새로운 질서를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오늘 이 애굽 사람들이 430년 지긋지긋한 노예살이를 청산하고 애굽을 영광스럽게 빠져나왔을 수 있는 놀라운 원동력, 41절에 보니까 자유를 얻었는데 그 자유를 얻은 그 이유가 뭐니까 41절 누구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 누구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은 빠져 그 430년 동안 있을 때는 애굽의 노예였어요. 애굽의 노예. 예. 근데 430년 노예에서 자유를 얻어서 빠져나올 때는 노예가 더 이상은 노예가 아니고 누구의 군대? 여호와의 군대. 하나님이 그들의 배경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무기가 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군대. 근데 이것은 창세기 15장 14절에 이미 수백 년 전에 아브람 그들의 선조 아브라함에게 너의 후손이 저 애굽 땅에서 400년 동안 그 고통을 받다가 내가 그 땅을 14절 시작. 그들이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벌할지니 그 후에 네 자손이 뭘 이끌고 큰 재물을 이끌고 뭐하리라 나오. 이미 그들의 선조 아브라함에게 다 약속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 약속 그대로 이루어지는, 그래서 영광의 탈출이 가능했던 것은 누구의 돌보심? 여호와의 돌보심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길고 긴 고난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 자, 40절에서 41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 거주한 지 몇 년이라? 430년이라. 41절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자, 41절에는 여호와의 군대라 그랬지만 40절에서는 이 430년만 나오는데 그 430년에 이스라엘의 애굽에서의 신분은 누구의 종? 애굽의 종, 바로의 종. 근데 바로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뭘 상징하느냐? 사탄의 통치를 상징해요. 그래서 사탄의 통치 속에 죄를 먹고 마시며 살듯이 그냥 지긋지긋하고 비참한 생활했던 그들이 이제는 강력한 여호와의 군대가 되어서 나오는데, 그러면 이 430년의 길고 긴 고난이 왜 필요했을까라는 거예요. 여러분, 워싱턴 포스트라는 잡지에서 이 21세기가 시작이 되면서 지난 1000년 동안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인물 징기스칸으로 꼽았어요. 그 징기스칸은 글로벌 제국 건설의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좀 구체적으로 보면 동쪽으로는 태평양 연안을 다스렸고, 서쪽으로는 동유럽을 정복을 했고, 남쪽으로는 걸프만, 북쪽으로는 시베리아, 문자 그대로 글로벌 축소판 지구촌을 건설을 했어요.
그리고 인터넷이 등장하기 전에 거대한 네트워크를 건설한 대단한 인물이에요. 그리고 강대한 자유무역 세계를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처럼 위대한 밀레니엄 맨이라고 그래요. 지난 천년의 역사 속에서 아시아 사람으로 지구촌을 전체를 이쪽 저쪽으로 뭐 유럽, 시베리아, 태평양 연안, 또 걸프만, 중동 지역 이렇게 굉장한 승리의 원동력이 뭐냐? 그게 지독한 시련이 배경이 돼서, 원래 추장의 아들인데 추장이 독살을 당하고 그래서 3살 때 그때부터 도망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 굉장한 시련이 그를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또 어떤 사람들도 물리칠 수 있는 놀라운 인물로 이 변화를 시켜줬어요. 여러분, 우리는 지난 며칠 동안 참 귀한 강사를 통하여 시간 시간 은혜를 받는데 혹독한 시련을 하나님이 주셔요. 예. 근데 그런 가운데 아름다운 신앙의 일꾼으로 정금처럼 연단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430년의 노예, 이게 바로 의미가 뭐냐? 이런 노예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그 백성들을 거룩한 백성이요 제사장 국가로 만들기 위한 훈련의 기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옥의 피와 같은 불상사 비극이 이 탈출하는 가운데 일어나는데 그게 뭐냐? 38절 시작. 수많은 무엇과 잡족. 이게 문제예요. 밑줄 치는 38절. 예. 이게 잡족들이 끼었어요. 예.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끄떡하면 광야에서 불평불만하는가? 이 순수하지 못한 잡족들. 이게 신앙의 오염이에요. 신앙의 오염. 여러분, 이방 종교 신자와 결혼을 하지 못하게 한 이유가 뭐냐? 예, 그것은 그 이유가 있는데 인생의 목적과 인생의 그 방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번에 8번에 걸쳐서 귀한 말씀의 가장 큰 핵심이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표와 방법이 누구를 기쁘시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이방 사람들은 누구를 기쁘게? 자신을 기쁘게. 누구를 기쁘게? 자신을 기쁘게. 예. 근데 교회를 다니기는 다녀요. 교회는 다니는데, 예, 신자는 아니에요. 그건 어떤 사람이에요? 교회는 그냥 친구 따라 강남 간다고 교회를 왔다 갔다 해. 예? 예, church member. 그런데 크리스찬은 아니에요. 왜? 그 마음속에 누구의 영광을 위한 삶? 자신의 영광을 위한. 자기가 성공하고 자기가 돈 많이 벌고 자기가 부자 되기 위해서 하나님 help me, 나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은 돕는 사람이고 인생의 주인공이 자기예요. 그런데 우리 신앙의 가장 본질은 너희는 먼저 무엇과 그의 나라와 그의 무엇? 의를 구하라. 할렐루야. 한국교회 영적 침체에 빠진 이유가 뭐냐? 이게 믿음의 본질에 문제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믿음의 본질이 없었다라는 거예요. 자, 말씀을 마무리는 교훈과 적용. 첫째는 여러분, 구원은 혈통이 아니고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자, 48절 시작. 너희와 함께하는 거류 타국인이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거든 그 모든 남자는 무엇을 받은 후에 할례를 어떻게 하여 가까이어 지킬지. 곧 그는 누구와 같이? 예, 자, 이 중요한 겁니다. 함께 거래하는, 아니 계속 띄워놓으세요. 예, 48절 띄워놓으세요. 함께 거래하는 누가? 함께 거래하는 누가? 타국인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다른 잡족이에요? 잡족이요. 잡족이라 할지라도 무엇을 지키면? 바로 그거죠. 유월절을 지키려고 하면은 그냥 지키지 말고 먼저 뭘 받고? 할례. 이것은 신약시대에 뭘 말하는 겁니까? 세례를 받는 거죠. 세례는 뭐가 있어야 돼요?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공이고 십자가 유월절 어린 양의 보혈로 나는 죄 문제 해결받았습니다. 할렐루야. 그런 신앙의 고백을 받고 할례를 받으면은 타국인도 유월절 지킬 수 있어요. 본토인과 같이 된다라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기독교의 구원은 혈통이 아니고 무엇이다? 믿음으로 되는 줄로 믿으시면 할렐루야. 그 다음에 두 번째 교훈적 적용, 구원받은 자가 지켜야 되는 의식이 있습니다. 자, 47절에서 48절 시작. 이스라엘 회중이 다 이것을 뭐 할지니 지킬. 그럼 이것이 뭔가? 48절은 아까 이해가 됐죠. 여호와의 뭘 지키고자 하거든? 유월절을 지키고자. 또 유월절을 지키기 전에 무엇을 받은 후에? 할례를 받은 후에. 바로 이거예요. 우리가 구원받은 자가 지켜야 돼. 그리스도 예수를 믿음의 주로 영접 이제 고백을 한 자들은 세례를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례를 받고 난 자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특권은 뭐냐? 성찬 참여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주의 떡과 주의 잔을 마시지 않으면은 주님의 구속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이 교회가 뭐냐라고 말할 때 종교개혁자들은 두 개를 이야기했고 그 제자들은 하나를 더 붙였는데 하나는 뭐였는가? 하나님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의 정당한 선포. 두 번째는 뭐냐?
우리 세례와 성찬, 성례의 정당한 시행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죄의 문제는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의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는 줄로 믿습니다. 근데 또 하나 알 수 있는 게 뭐냐? 이 성찬에 참여함으로 세례를 받고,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뭐에 대해서 죽고, 죄에 대해서 죽고, 뭐에 대해서는 살고, 의에 대해서는 살고, 그리고 세례 받은 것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기억하는 것이 뭐냐? 성찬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세 번째 교훈적 적용. 애굽의 400년의 노예살이에서 자유를 주신 의미가 뭔가? 그것은 중요한 거 있는데, 10번째 재앙에서 다른 재앙은 다 구별했어요. 고센 땅의 사람들, 히브리 사람들에게는 임하지 않았어요. 근데 10번째는 뭐 히브리 사람이든지 뭐 애굽인 다 똑같아. 그 10번째는 뭐냐? 죽음이에요, 죽음. 근데 그 죽음에서 히브리 사람들한테는 문설주에 뭘 발랐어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죽음에서 구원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400년의 노예살이에서 자유를 주신 것은 뭐냐? 그 노예의 탈출은 죄의 노예의 탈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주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 동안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 우리는 이런 죄의 지긋지긋한 생활로부터 탈출하여 구원의 백성 되었으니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나이다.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